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다이어트를 했는데 예상치 못한 부작용들이 있다의 시리즈 중에 뭐죠?
생리불순입니다.
아, 그렇죠. 겪어보신 적이 있나요?
저는 딱히 없긴 한데.
그러니까 뭘 해도 별로 <laughs> 큰 부작용이 없으신 분.
네.
네.
재밌는 썰 하나 풀어보겠습니다.
네. 네.
<laughs> 바야흐로.
재미있어야 될 텐데.
<laughs> 제가 이제 미국에 갔을 때 거기서 이제 좀 살았었는데 간 초반에 너무 맛있는 게 많은 거예요, 미국에.
어허, 어허.
그래서 신나게 먹고 살을 많이 쪘었어요. 그래서 하루는 이제 TV를 보다가 그 옆에 거울이 있었는데 그 거울에 비친 저의 모습을 보고 어?
누구지?
아차차, 이대로 안 되겠다. 곧 있으면 한국 들어가는데 이대로 안 되겠다 해서 이제 그때부터 다이어트를 굳게 결심하고 거의 한 한 달에서 한 달 반 정도를 하루에 고구마 한 개 정도 먹었어요.
아하. 어. 어허.
고구마 한 개를, 예, 찐 고구마 하나, 파인애플 3조각 해가지고 딱 그거만 먹었습니다.
한 개만. 진짜 독하다, 그죠?
예, 이렇게.
진짜.
독한 사람, 독한 사람.
그래서 그리고 <laughs> 살은 엄청 많이 빠졌어요.
네. 그래서 살이 빠졌나요?
잘 빠졌고 거의 진짜 한 10kg 넘게 잘 빠져 제 인생 최저 몸무게를 기록했었는데, 그리고 그냥 어디까지 뺄 수 있는지 궁금해서, 어디까지 마를 수 있는지 궁금해서 한번 해봤는데, 그리고 한 달 뒤에 생리가 또 끊겼습니다.
오. 오. 왜 그랬던 거예요? 그냥 빼는 김에 더 빼보자? <gasps> 와. <laughs>
<laughs> 그때 기억이 엄청 강렬하게 남겨있어요. 왜냐면 제가 한 번도 생리를 건너뛰거나 불규칙한 사람이 아닌데 그렇게 안 먹으니까 바로 또 끊기더라고요.
정말 여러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이러시면 안 됩니다.
네.
건강에 큰 위해.
그쵸.
다이어트를 할 때 건강한 식이를 하는 게 가장 중요하겠죠.
네. 아.
호르몬에 문제가 가지 않도록.
아.
특히 절식하는 다이어트는 정말 몸에 좋지 않기 때문에 유튜브에 보면 그런 거 진짜 많아요. 3일 단식, 일주일 단식, 물만 먹고 살 빼는 그런 것들은 이제 한번 저번 영상처럼 탈모가 온다거나 생리불순이 오면은 우리 몸에 이미 불균형이 한번 온 거기 때문에 또 오기가 너무 쉬워져요.
그쵸, 그쵸. 맞아요.
그래서 애초에 그런 상황이 오지 않게 건강한 식이, 그리고 정말 힘들다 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식이를 짜서 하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네.
지금 이제 여름도 아니고 가을이라서 다이어트를 심하게 하고 싶은 분 아직도 있나요? 네. 사람마다 다르죠. 그런데 우리가 숫자 몇을 찍어야겠다라는 걸 목표로 삼기보다는 건강하게 조금씩 천천히 빼셔야 급격하게 돌아가지도 않고 이런 부작용이 없을 테니까요.
그리고 여성분들 단백질 많이 드세요.
맞아요.
아, 그렇죠.
그게 진짜
여성분들 다이어트
네.
중요해요.
한다고 칼로리만 신경 쓰는 거 저 다 알고 있거든요.
<laughs>
<laughs> 칼로리 적어놓고 숫자 요 정도니까 오늘 괜찮아 패스 했는데 그게 빵 하나 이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아하. 아하.
단백질을 드셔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맞아요.
건강하게.
그렇다고 맨날 양배추랑 닭가슴살만 먹어라는 아니고 일주일에 한 번씩 치팅데이 가져주는 건 좋겠지만 식이를 할 때 그 자체에서 그냥 칼로리만 제한해서 떡볶이 3개 먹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이런 거는 절대 금물입니다.
국물.
네.
그렇죠, 그렇죠. 오늘 이야기들 꼭 명심하시고 다음번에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